자, 이번 시간에는 reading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reading에 대해서 어, 굉장히 도전하고 싶어 하시죠. 그리고 성취하고 싶어 하시고, 저도 역시 유튜브에서 지금 이제 꾸준히 읽기에서 한 권을 오백 번 읽기 도전하고 있는데요. Reading에 대한 학습법은 의외로 복잡하고 의외로 간단합니다. 왜 그러느냐? 많은 이해를 사실은 요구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어떤 분들이 지침을 조금만 주시면 사실은 reading은 누구라도 간단하고 쉽게 어, 배울 수 있고 활용할 수 있고 자기 거화 시킬 수 있는데, 그걸 잘 못하시면 이제 산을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시간을 투자하면은 성취를 할 수 있는데 성취의 과정이 너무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reading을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아주 쉬운 초급 레벨에서부터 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은 이제 초급 레벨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가 소리, 소개해 드릴 책은 이거 유튜브에서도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어, 랄프, 그죠? 주먹왕 랄프, 랄프라는 이야기 책이고, Wreck-It Ralph라고 하는, 이제 검색어를, 그 검색하시면 이 원어민 선생님들이 읽어주시고 이 하시는 책 내용을 다 보실 수 있는 것들이 유튜브에 뭐 지천으로 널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을 하나 골라보습니다. 물론 저희 학원에서도 이러한 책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어, reading을 가르치고 있어요. 자, 뭘 할 거냐? Wreck-It Ralph, Game On. 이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제가 reading을 하기 전에 뭘 설명을 드렸어요? 귀가 열려야 되는데 귀가 열리려면 뭘 해야 된다고요? 영어 소리와 한국 소리 값에 대해서 완전히 다르다는 걸 인정하셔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완전히 인정한다는 얘기. 그래서 음소값이 완전히 다르게 발성을 하고 발음을 하기 때문에 우리 귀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 소리에 익숙하게 만든 상태에서 소리를 들으면 다 들리는데 그렇지 않으면 안 들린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한두 번 연습했다고 들리냐? 아닙니다. 자꾸 연습해서 그 소리들이 내 몸에 체화가 될 때까지 연습을 하시면 이런 소리들이 다 들리게 될 거예요. 제가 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냐면 이 소리가 되게 천천히 읽어준단 말이에요. 유튜브에서 되게 천천히 읽어주세요. 그 텍스트 없이, 제가 매직을 부리지 않고 텍스트 없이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때 이걸 어느 정도 알아들으시는지 한번 같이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Wreck-It Ralph. Game on.
Ralph and Felix live in a video game. Ralph wrecks things. Wrecking is his job. Felix fixes things with his magic hammer. Felix always wins a medal. Ralph never gets a medal. Bad guys do not get medals. Ralph wants to be a good guy. One day, Ralph jumps into a new game. He gets a medal. Ralph goes to Sugar Rush next. It is a racing game in a candy world. A little girl takes Ralph's medal. Her name is Vanellope. She is in a tree.
자, 여기까지만 들어보시겠습니다. 다 들을 수도 있는데 유튜브에서 들으실 수 있으시니까 찾아서 들어보시기로 합니다. 자, 어떠세요? 내용을 다 알아들으셨나요? 너무 쉬운 내용이에요. 유치원생들이 배우는 내용이에요. 그죠? 유치원생들이 읽을 만한 내용. 근데 그 소리값들이 귀에 다 들어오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어요. Reading을 하기 위해서는, reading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본적인 것들을 어, 먼저 갖춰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정확하게 읽는 거예요. 정확하게 읽는 건데 정확하게 읽으려면 음소값들을 이해하고 그 값들을 정확하게 읽으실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읽으면 엉터리로 읽게 됩니다. 어, 우선 퀴즈를 드릴게요. 영어로 한번 옮겨보세요. 요게 제일 처음에 나온 내용들이거든요. 요 제일 처음에 나온 내용들을 어, 한번 기억에 의존해서 소리 들으셨으니까 한번 옮겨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맞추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stop 하시고 <laughs> 이거를 어, 작문을 해보시면 돼요. 그리고 얼마나 많이 맞췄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영어 어순과 한글 어순은 많이 이제 틀립니다. 그죠? 그 틀리다는 이해를 저희가 영어 어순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데 보세요. Ralph and Felix. 주어는 똑같습니다. 동사는 어떻게 됩니까? 예, 한국어에서는 동사는 항상 맨 마지막에 위치합니다. 랄프와 펠릭스가 삽니다예요. 영어에서는 동사가 주어 다음에 바로 차지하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뭔가 한다, 뭔가 한다, 누가 뭐 한다에 대해서 영어는 중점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Ralph and Felix live, live. 자, 한국어에서는 동사보다 서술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중점을 둡니다. 그래서 랄프와 펠릭스는 비디오 게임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올 동사가 뭔지는 끝까지 들어보기 전까지는 몰라요. 그래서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안다고 그래요. 뭐라고 합니까? 랄프와 펠릭스는 비디오 게임에 뭐라고 할 겁니까? 삽니다 안 하고 비디오 게임에 어 발이 걸려 넘어졌습니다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끝까지 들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국어는 서술형 구조의 어, 언어인 거고, 영어는 아주 끝장을 냅니다. Ralph and Felix live. 랄프와 펠릭스가 삽니다라고 먼저 결론을 내버리고 어디에? 라고 하는 질문을 대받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서술형, 서술형 내용들은 모두 뒤로 밀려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공부할 때 뭘 먼저 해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누가 뭐 한다라고 하는 주어 동사에 대한 이해를 먼저 꼭 가지셔야만 해요. 그러면 이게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원서에서는 어떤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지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넘어갑니다. 아까 퀴즈에 대한 답은 다시 한번 살펴볼 텐데 영어 원서에서 어떻게 보는지 볼게요. 자, 보세요. 이게 책이고요. 읽어보십시오. Ralph and Felix live in a video game. 어떻습니까? 이 책을 쓸 때 이 출판사에서 이 공간을 아니면 페이지를 늘리기 위해서 이 줄바꿈을 이렇게 했을까요? 아닙니다. 뭡니까? 주어와 동사가 있다면 누가 뭐 한다라고 얘기했다면 이제 줄을 바꿔서 전치사 구가 나오는데 얘는 얘는 서술한단 말이에요. 부가 설명이에요. 부가 설명하기 위해서 전치사구는 따로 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읽을 때도 Ralph and Felix live in a video game 이라고 읽는 거예요. 그 밑에도 보실래요? Ralph wrecks things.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면 그냥 끝이야. 이건 기본 문형이기 때문에 자르지도 않아요. 그죠? Wrecking is his job. 어, 좀 정답과 같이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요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보세요. Felix fixes things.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뭘로 고치는데? 라고 하니까 전치사구가 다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With his magic hammer. 맞나요? 자, 아주 기초적인 책이지만 우리가 reading을 할 때 뭘 염두에 두고 읽어야 하냐면 영어식 사고, 그러니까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한다라는 것에 대한 포커스가 맞춰지고 그 나머지 것들에 대한 서술을 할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밀어서 설명을 한다 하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전치사를 왜 쓸까요? 전치사.
우리가 이런 걸 전치사라고 하는데 전치사구가 왜 따라오냐면 한국말과 영어말이 틀리지 않다라는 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뭐라고 하는 거냐면 전치사를 빼고 해볼게요. 전치사를 빼고 해볼게요. Felix fixes things his magic hammer. 우리는 그 녀석 마법망치로 펠릭스가 물건을 고칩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마법망치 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해요? 한국어에서도 로, 뭐, 뭐, 으로 하는 말이 붙죠. 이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없이 영어를 해석해보면 Felix fixes things his magic hammer. 펠릭스가 물건을 고칩니다. 그의 마법 망치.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없어요. 로, 으로 하는 게 없어요. 그것에 해당되는 말이 한국어에서는 망치로 하고 명사 뒤에 써주는 말들, 이런 조사들이 영어에서는 로, 망치와 같이 됩니다. 이렇게 명사 앞에 써준다라고 해서 얘를 전치사라고 하고 앞에 놓는 전치사라고 그러고 이것들이 반드시 있어줘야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Felix fixes things with his magic hamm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게 원서 읽는 요령이에요. 원서가 되게 어렵거나 그렇진 않아요. 지금 특히 이렇게 기초적인 문장에 대한 이해를 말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원서를 보면서 배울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게 무슨 회화나 영어를 배우는데 도움이 됩니까? 라고 할 때, 자, 이걸 다시 한번 가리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는, 우리는, 어, 대구에 삽니다. 부산에 삽니다. 서울에 삽니다. 어, 그리고, 음, 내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이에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요, 어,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모든 걸 다 고쳐요. 아, 마치, 어, 마법 드라이버 같아요. 예를 들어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보자고요. 생활회화라는 게 뭡니까? 어떤 특정 상황에서만 구술할 수 있는 표현들이 생활회화입니까? 아닙니다. 생활회화는 생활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이야기들을 내가 영어로 옮길 수 있을 때 그걸 생활회화라고 하는 거예요. 살다 보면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몰라요. 그렇다면 내 머릿속에서 어떤 식으로 말을 꺼내서 어떻게 말을 완성시킬까에 대한 기본적인 정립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것들이 이런 표현들조차 할 수 없으면서 되게 어려운 표현들만 배운다면 그게 무슨 생활회화냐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기본 표현들에 대한 훈련이 충분해야 됩니다. 그것들이 제가 볼 때는 원서로 공부할 때 우리처럼 원어민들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상대적으로 적은 국가에서는 너무 좋은 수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책을 하나를 읽더라도 어떻게 우리가 끊어 읽어야 하고 왜 끊어 읽어야 하고 그것들이 어떤 원칙에 의거해서 이 서술 구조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만 잘 설명을 해주고 그게 패턴으로 익혀질 수 있도록 도와만 주면 이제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영어를 하는 데 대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 문법이라는 게 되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원서를 통해서 제가 이제 문법 설명도 조금씩 드릴 텐데 앞으로 동영상을 계속 찍어 올리겠습니다. 근데 그 동영상에서 책 하나하나를 소개하거나 음, 특히 제가 계획하고 있는 것 중에서 TED Ed, 테드에서 Education 쪽 있습니다. 삼, 사 분 분량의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구성을 해서 아, 이 문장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라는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이해가 수반이 되면 문장이 이상하게 머릿속에 빨리 기억이 남, 남습니다. 기억에 남게 되고 안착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수반이 돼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발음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를 Ralph and Felix live in a video game 이거보다는 Ralph and Felix live in a video game 하고 바로 들어주면 전애들이 말하는 소리값들이 제 귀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요 발음과 똑바로 읽기, 그리고 똑바로 읽기를 하되 어떤 구조 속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문장을 끊어 읽어야 될지에 대해서 원서를 통해서 배우실 수 있다면 기초 원서 읽기는 성공이에요. 중급 원서 읽기는 또 틀립니다. 중급 고급은 내용의 이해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건 또 틀리지만 기초부터 잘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그죠? 기초 영어 읽기, 기초 원서 영어 읽기는 이렇게 꼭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발음도 정확하게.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